안녕하세요. 책방 아래 녹음실. 저는 윤정은 작가입니다.
저자와 에디터가 들려주는 책 이야기. 안녕하세요. 책방 아래 녹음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괜찮아의 윤정은 작가님께서 어, 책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정은 작가입니다. 일 회차에 이어서 이 회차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괜찮아의 다른 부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책을 쓸 때 저는 어떻게 하면 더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고 정신이 행복해질 수 있을까를 계속 생각하면서 이 책을 썼어요. 그래서, 음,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오히려 정신건강에 더 좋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쓴 글입니다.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는 비밀장소. 눈물이 왈칵 올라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두 뺨을 따라 흐를 때면 아이는 엄마의 감정을 읽기라도 한 듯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애교를 부린다. 엄마가 울고 있는데 어떻게 웃을 수 있는 건지 야속한 마음도 잠시 가만히 그 모습을 보다 보면 까르르 웃으며 안기는 사랑스러운 녀석에게 미안해진다. 나를 위로하기 위해 내가 이렇게 웃고 있는데 그만 울어야지. 그렇지만 어느 날엔 마음조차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다. 쏟아지는 눈물을 넘실넘실 흘려보낼 장소를 찾다 차를 몰고 한강으로 향했다. 한참 차 안에서 울다 보니 지금은 벌써 초등학생 아이 둘의 엄마가 된 친구의 결혼식 전날이 기억난다. 결혼하게 되면 바뀔 인생에 대한 두려움이 점점 차올라 밤 열두 시에 차를 끌고 한강으로 가 혼자 닭발에 소주를 마셨단다. 우리에겐 울고 싶은 날 혼자 마음껏 울며 털어버릴 수 있는 장소가 별로 없구나. 집에서 울고 싶어도 아직 세상에서 엄마가 큰 비중을 차지한 아이에게 슬픈 감정을 전해주고 싶지 않아 꾹 참고 마음껏 울 수 있는 장소를 찾는다. 울고 싶을 때 눈치 보이지 않고 마음껏 울 수 있는 장소를 두 군데 정도 찾아 놓았다.
이놈의 호르몬이 때만 되면 굳이 안 해도 될 역할을 제대로 해내는 바람에 작은 일에도 자꾸만 왈칵 하곤 한다. 그럴 땐 나만의 장소에 숨어 펑펑 울어버리면 시원하다. 사소한 일에 우는 내가 쪽팔릴 일도 없고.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는 비밀 장소가 있으신가요? 음, 시원하게 울어도 뭐 샤워 물줄기 틀지 않아도 이불 속에서 숨어 있지 않아도 어, 사람들이 쳐다보거나 누군가가 내가 누군가 나의 울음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장소가 있으신가요? 그런 장소를 하나쯤 찾아두시면 진짜 울고 싶을 때 세상에 혼자 남겨지고 버려진 기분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울고 싶어도 이제는 누군가 나를 걱정해야 할, 걱정할 걸 알기 때문에 울음을 참아내는 경우가 많죠. 울음을 참아내다 보면 또 감정을 참아내는 습관이 생기고 그렇다 보면 괜찮아지는 게 아니라 괜찮은 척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괜찮지 않잖아요. 마음이 아프잖아요. 마음이 아플 때 마음껏 눈물을 흘려 보내보아요. 그러면 펑펑 시원하게 흘린 눈물만큼 다시 또 채울 수 있는 감정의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비밀 장소는 어디실까요? 아무에게도 말씀하지 마시고 힘든 일 생기실 때 그곳으로 가보세요.
작가님 낭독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하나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하나 더 낭독해 드릴게요. 제목은 참 예뻐요, 당신. 어머, 오늘 너무 예쁘세요. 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제가 예쁘긴 뭐가 예뻐요. 평소와 달리 화사해 보이는 지인을 향해 예쁘다고 진심 어린 칭찬을 하자 당황하며 손을 내젓는 모습을 보고 의아했다. 왜 예쁘다고 칭찬받는 자신에게 이다지도 인색한 걸까? 웃으며 손을 내젓는 게 아니라 정말 자신이 예쁘다는 소리를 듣는 게 가당치 않다는 표정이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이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겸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한국인의 정서가 칭찬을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것을 방해하는 것 같다. 오늘 스카프색이 너무 예쁜데요? 고마워요. 님도 블라우스가 우아하세요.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찬사를 기쁘게 받아들이고 서로 칭찬을 주고받으면 웃음이나 엔돌핀도 돌고 분위기도 부드러워진다.
칭찬을 받는다면 기분 좋게 받아들이자. 은근슬쩍 자존감도 올라간다. 과한 겸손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니니까. 어, 제가 그 이십 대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많이 하는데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은 저희 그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랑 확실히 조금 어필하는 마인드가 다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대적인 변화에 따라 다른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쪽은 겸손한 것, 뭐 이렇게 감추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 에스엔에스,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 트위터 같은 매체들이 나오면서 블로그 같은 매체들이 나오면서 본인을 스스로 어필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서 뭐 학력이라던가 스펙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파괴하고 스-, 본인이 이렇게 띡 나와서 어필할 수 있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매체에 익숙한 분들은 자신을 어필하는데 익숙한 거죠. 그것이 또 기성세대라고 불리는 분들이 보기에는 어, 왜 저래? 왜 저렇게 자만하지? 라고 볼 수도 있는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도 저희 아버지가 이제 칠십 세신데 넌 왜 이렇게 잘난 척하니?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저보다 밑에 나이 동생들은 작가님 왜 이렇게 본인을 안 드러내세요? 왜 작가님은 작가님 어떤 가진 것들을 이렇게 안 보여주시고 혼자 가지고 계세요? 이렇게 견해가 다르더라고요. 그럼 제가 느끼는 바는 저는 이렇게 잘난 척 하는 것 같지도 않고 너무 감추는 것 같지도 않은 그런 세대인 거죠. 그래서, 어, 이걸 보다가 이제 사람들이 칭찬을 받는 방식을 봤을 때 그 칭찬을 받아들이는 마인드도 다르더라고요. 어, 예뻐요 라고 했을 때, 아우, 아니에요 라고 하면 이게 정말 미덕일까 싶은 거 있잖아요. 정말 저 사람이 오늘이 너무 예뻐서 그 예쁘다고 말한 기분을 서로 같이 즐겼으면 좋겠고, 이거는 인사말로 건네는 말이 아니라 전 좀 솔직해서, 어, 마음에 없는 말을 잘 못해요. <laughs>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면 진짜 예쁘다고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래서 제가 예쁘다고 드리는 말씀에 그 상대방도 행복하셨으면 좋겠거든요. 나 너무 예뻐라고 매일 나한테 얘기하는 사람 잘 없잖아요. 근데 예뻐요라고 이야기하면 또 상대방도 저, 어, 너무 예쁘세요라고 칭찬해주고, 오고 가는 칭찬에 잠깐이라도 웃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면 우리가 더, 음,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책을 썼습니다. 팟캐스트를 들으시는 여러분, 참 예뻐요. <laughs> 오늘 만나는 분들에게 마음을 담은 칭찬을 한번 건네보세요. 그리고 또 뭐 같은 말이 돌아오진 않더라도 내가 좋은 말을 건네면 그 말의 힘 덕분에 내가 행복해집니다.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